뒷장아 붙어라 붙어라.
대한민국은 현재 곽철용이란 캐릭터로 다시 한번 타짜가 이슈가 되어 다시금 영화를 찾아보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건 일, 삼, 오, 칠, 구 요 순서대로 만들어 오세요. 그럼 내일 막판에 저 새끼 오땡 잡고 제가 칠땡을 잡을 겁니다.
곽철용이 있기 전 고광렬이란 역할로 먼저 이슈가 된 유해진이 있었습니다.
뭔데 그래?
곧땡! 아유, 내가 내가 맨날 표 사야 되겠냐? 맨날 아, 왜 이렇게 굶떠?
아, 좀 줘봐, 저리 가.
야, 거기서 약속 있다 그러면 어떡하냐? 며칠 더 차.
오늘 영상은 깝치는 연기의 달인 고광렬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내 금방 줄게. 야, 야.
야! 근데 우리 어디로 가? 더 큰 판!
고광렬은 고니와 한 팀으로 전국 팔도를 누비며 도박을 하러 다닙니다.
야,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야지. 그냥 감으로 내지는 뭐 어떻게 해.
고니는 엄청난 돈을 베팅해 곽철용의 눈에 띄게 됩니다.
저 새끼들 얼마나 땄어?
한 이억쯤 되는 것 같은데요.
쟤들 얼굴 좀 보자.
아유, 뭘 잘생긴 얼굴이라고 보재.
오늘은 저 시간도 없고 원체 제가 또 담이 작아서 다음에.
곽철용은 이 업계에서 누구나 꺼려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얘들아, 예. 뒤에 가서 담 좀 키워드려라.
아, 아니, 아니, 저, 저. 어? 곽철용 저 새끼는 아주 그 유명한, 아주 유명한 어... 시, 씹새끼? 이거 오줌 묻었잖아. 이거 이거 재수 없다는 얘기거든. 우리 하지 말자. 어? 응?
닦어. 죽어.
이제 무속의 솜씨가 나오는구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회장님.
아이, 이거 맥주가 씨앗이도 안. 잠깐만. 주머니로 손이 가! 이거 뭐야?
화려한 손기술을 사용한 뒤 뺨을 후려갈기는 고니.
화투짝이 나왔는데 개판이야, 이 새끼야! 내가 이 새끼 주머니에서 화투짝 꺼내는 거 봤어, 못 봤어? 이제 잘라도 되지?
회장님 얼굴 봐서 한 번만.
이 화투짝도 표시먹 같은데 천하의 곽철용이도 사기 도박한다고 사발 한번 풀어줄까?
언짢으신 곽철용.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대신 이 돈은 우리가 먹습니다.
광렬과 고니는 이렇게 곽철용과의 악연이 시작됩니다.
어, 똥 싸고 있네, 씨. 그럼 인생에 타도 없는 놈이 어딨냐, 이 자식아.
무슨 개망신이야, 이씨! 잡아.
뭐? 아, 저 아저씨, 저기 이름 뭐예요?
화란이요.
저기 언제 쉬면은 어, 저 오빠랑 저 북한산 갈까?
아, 제가 몸이 좀 약해서요.
아, 아, 제가 화투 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먼저 광렬과 고니의 만남은 이러했습니다.
땡이냐, 땡이냐.
광렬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까불까불거리며 일반인들을 베껴먹고 있었습니다.
아니 몰라 질러 먹어. 배로 지냐 돈으로 지네. 안 그렇습니까?
막, 막 돈으로 막 의학을 지르네. 에?
무서우시면 죽으시던가. 좀 무서우면 시집가지 말아요. 화투에 침을 발라놨냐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안 떨어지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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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야, 이런 배로 다 먹고 광렬아 이 사이가 아직 정의는 살아있나 보다. 어? 높은 거 하나 떠라. 자, 자 이쪽 맞다.
이를 귀엽게 쳐다보는 고니.
이쪽 이쪽. 어, 맞아 맞아. 아, 자, 내가 자꾸 깜빡깜빡해 합니다. 자, 사자 좀 제발 좀. 응? 자, 좀. 그 아가리를 좀 닥치고 쳐도 될 것 같은데. 뭐
천만 원?
아, 저 받으신다고? 에? 받으시 받으실 거예요? 좀 생각해 보세요. 자, 자, 땡, 땡, 땡 맞죠?
자신이 이기는 패를 고니에게 주었으나 역으로 기술에 당한 광렬.
그렇지? 감사합니다. 응, 사태. 아니 이거 왜 이래? 저기, 아니, 아니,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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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갑시다. 같이.
광렬은 고니를 쫄래쫄래 따라가게 됩니다.
내가 왜 보디가드가 필요한 줄 알아?
시끄러, 씨.
아, 이건 정체를 말하면 안 되는데. 씨.
아, 정체가 뭔데?
나 타짜야.
뭐요?
타짜, 타짜.
타짜? 어, 그게 뭔데?
잠깐만. 샷. <laughs> 눈 돌아가지. 응?
아,
그렇게 이 둘은 한 팀이 되게 됩니다.
이런 거?
아, 혹시 그
우리가 지금 데이트하는 거야?
한편 이 두 여자들은 타짜들을 베껴 먹으려 합니다.
단골 만들려는 거야? 단골. 그렇지. 언니한테 있다는 거. 미쳤니? 내가 그 얘기를 왜 해?
제가 애가 하나 있거든요. 다섯 살이고요.
애 아빠는
죽었어요.
애가 무슨 장난감을 버리게?
여자 꼬시는 연기까지 엄청난 유해진 형님 존경합니다.
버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나처럼 되는 거야. 나 우리 뽀뽀할까?
왜요?
아, 왜 뭐 그냥 외로운 사람끼리 하는 거지. 한다?
예?
한다고.
타짜 타짜. 이거 와봐.
네가 안 돼.
더워서 그래, 더워서.
오야.
아, 이러면 안 돼요. 잠깐만요.
알았어, 잠깐만 할 거야, 잠깐만.
나 이런 여자 아니란 말이에요. 난 도박하는 사람인지 몰랐단 말이에요.
아, 나 끊을 거야.
진짜로요? 아, 아, 나 어떡해. 아.
광렬은 고니를 대신하여 고니네 가족에게 돈을 전달해주게 됩니다.
저 고광렬입니다.
예?
아니, 저 고니 부탁으로 왔는데.
우리 고니하고 같이 있어요?
예.
고니요?
<laughs> 돈 좀 전해드리라고 하네요. 예. 고니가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질 않아서.
고니가 뭔 회사를 다녀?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 삼촌 되시죠? 아이, 저기 저기 다녀요. 저, 저 어, 이게 찌릿찌릿한 게 그거. 배터리요.
이게 돈이야?
예.
그날 밤 광렬과 고니는 곽철용의 손수를 협박하여 포섭하게 됩니다.
얘기 좀 합시다.
그러다 곽철이한테 걸리면 어쩔라고.
그건 형씨가 알아서 선택해. 나한테 죽던지.
아휴, 오지게 걸릴 뿐.
곽철용을 잡을 준비를 마친 이 둘은 천연덕하게 함정을 제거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떻게 식사는 하셨어요?
시작하기 전에 이런 거 켜놔도 될까요? 요새 하도 속임수 쓴다고 욕먹는 놈들이.
아이, 키지 말라니까 그치.
됐어. 뭐.
그러고 자기들 커피에 약도 탈끼고.
이거 이게 줘봐.
약.
아이, 이게 참. 넌 애가 그렇게 의심. 아, 아이, 아이고, 나 참. 아이, 어떻게 한 잔 더 줘?
됐어. 시작해.
서른 제가 먼저 잡겠습니다.
호구가 되신 곽철용.
아우, 그냥.
일곱.
여덟. 음, 삼, 땡.
천.
천 받고 삼천 더.
빈정상하면 죽든가.
아, 전 죽습니다. 아, 저 빈정상한 건 아니고요.
칠땡.
이 제가 사구 파토인데 묻고 더블로 가시겠어요?
묻고 더블로 가.
호구 당한 줄도 모르고 더블로 가버린 아이언 드래곤.
기대하시죠.
놔.
아, 아, 이게 새끝이 뭐예요, 새끝이. 이게 십억 모아놓고. 아, 이게 저, 전 죽습니다.
아,
가, 박아.
예.
오케이. 같이 태워. 천만 원짜리 오십 장. 오억.
너 다음에 한 판 더 해. 넌 뭐야?
좀 낮아요.
한 끗? 한 끗인데 오억을 태워?
자, 오늘의 영상은 타짜 영화 중에서 고광렬을 중심으로 연기를 살펴보았습니다. 타짜를 다시 보며 든 생각은 정말 배우 한 명 한 명이 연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연기가 지금에 와서도 회자되고 이슈가 되는 것이 정말 재밌는 영화라 생각합니다. 고광렬의 천연덕한 연기를 감상할 수 있는 영화 타짜입니다.